삼사육이요. 얘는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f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이 이것이 사다 라는 거죠. <clears throat> 그럼 보통 이게 분모가 영이 되면 얘가 영이 돼야 극한값을 가질 수 있어요.
네.
그죠? 그러면 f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. 그러므로 f 마이너스 이의 값은 일이다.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얘는
그럼 다 풀렸나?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?
그럼 얘도 인수분해를 할 수 있지 않을까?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얘는 에프엑스로 묶어.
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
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니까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분모는 되고요. 분자는 어떻게 돼? fx로 묶으면 그러니까 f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데, 그럼 이렇게 이렇게 나눠지잖아.
마이너스 일? 영인데요? 아, 그- 어, 그래도 영인데?
그래도 영이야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이거는 극한값이 사잖아. 이렇게 극한값이 사잖아.
네.
그죠?
그래도 영 아니에요?
이게 아니지.
아니구나. 아니구나.
그러면 limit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면 x 플러스 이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얘가 극한값 사라고 나왔으니까요.
아, 그렇게 되는구나.
그럼 얘는 사, 그 다음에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인데 얘가 마이너스 이로 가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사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네요.